안녕하세요. 박투수입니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함께 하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리고요. 스포츠 정보 공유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먹읍시다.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홈팀 산프레체 히로시마 포메이션은 3-4-3이다. 기노시타는 제공권과 볼 경합에 강점을 지닌 자원으로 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이선의 침투를 지원한다. 제르맹 료는 순간적인 속도와 날카로운 슈팅으로 측면을 공략하며 돌파 이후 cutback을 만들어내는 감각이 탁월하다. 가와베는 중원에서 공격 전환의 키를 쥐고 있으며 볼 배급과 템포 조율 능력을 통해 팀의 균형을 이끄는 역할을 맡는다. 특히 히로시마는 3백 기반의 빌드업으로 안정감을 추구하며 홈에서 점유율을 유지하려는 성향이 강하다. 원정팀 비셀고베 포메이션은 4-3-3이다. 미야시로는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마무리 감각이 뛰어난 공격수로 순간적인 위치 선정으로 결정적인 슈팅 기회를 만든다. 사사키는 측면에서 크로스와 오버래핑을 적극적으로 시도하며 공간 활용 능력으로 공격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는다. 이데구치는 중원에서 넓은 활동량과 압박 능력으로 팀의 안정성을 높이며 빠른 회복력으로 수비와 공격을 동시에 지원한다. 특히 원정에서도 전방 압박을 이어가며 균형을 무너뜨리려 하지만 결정력에서 기복이 있는 편이다. 히로시마는 점유율을 바탕으로 기회를 만들지만 마지막 한 방의 날카로움은 부족하다. 고베 역시 전방 압박으로 흔들어 보려 하지만 원정에서의 득점력은 안정적이지 않다. 서로의 강점이 상쇄되면서 결정적 우위를 만들기 어려운 경기, 균형 속에서 무승부로 귀결될 확률이 높다. 홈팀 전북 포메이션은 4-3-3이며 티아고는 박스 안에서 타깃 역할과 마무리 능력을 겸비한 자원으로 제공권 경합에서도 강점을 보인다. 송민규는 좌측에서 폭넓은 활동량을 보여주며 드리블 돌파와 cutback 타이밍으로 공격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김진규는 중앙에서 템포 조율과 패스 전환에 능해 전북의 점유율 축을 잡아주는 핵심 미드필더다. 여기에 강상윤과 박진섭까지 합류해 중원에서 3명의 숫자 우위를 형성하며 전북은 중앙 점유율에서 확실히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다. 원정팀 강원 포메이션은 4-4-2이며 가브리엘은 전방에서 침투 움직임과 연계 플레이를 시도하지만 제공권 싸움에서는 다소 약세다. 김대원은 측면에서 순간적인 스피드와 돌파로 기회를 노리지만 수비 가담이 늦어 전환 상황에서 뒷공간이 비기 쉽다. 김강국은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이나 단 2명의 미드필더만 배치된 구조적 한계 때문에 전북의 3미드 진영에 밀릴 가능성이 크다. 이유현과 함께 투입되더라도 수적 열세는 분명해 전북의 지속적인 점유율 운영을 끊어내기 어려운 조건이다. 전북은 김진규를 축으로 한 3미드 구성이 확실히 힘을 발휘하며 티아고와 송민규까지 연계해 다채로운 공격 루트를 만든다. 반면 강원은 김강국과 이유현만으로 중원을 지탱해야 하는 부담이 커 전북의 점유율 장악 앞에 쉽게 밀릴 수 있다. 이번 경기는 전북이 현대축구에서 점유율이 왜 필수적인가를 그대로 보여주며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전망이다.
홈팀 광주 포메이션은 4-4-2이며 프리드 욘스는 제공권과 연계 능력을 바탕으로 전방에서 중심축 역할을 한다. 헤이스는 좌측에서 과감한 드리블과 컷인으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며 공간 침투 타이밍이 날카롭다. 최경록은 중원과 측면을 넘나들며 볼 순환과 압박 회피를 지원하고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세밀한 연결을 주도한다. 광주는 포백과 윙포워드 조합으로 측면에 두 명의 자원을 배치해 부천 윙백 라인을 수적으로 압박할 수 있다. 특히 풀백과 윙포워드의 연계가 빠르고 직선적이어서 측면 하프스페이스 공략에서 많은 득점 기회를 만들 가능성이 크다. 원정팀 부천 포메이션은 3-5-2이며 몬타뇨는 힘있는 포스트 플레이와 박스 안에서의 집중력을 갖췄지만 빠른 압박에 고립될 수 있다. 티아깅요는 중원에서 전환 패스와 압박 회피를 시도하지만 수적 열세 상황에서는 연결 템포가 떨어진다. 카즈는 윙백 라인에서 활동량으로 측면을 커버하지만 상대가 풀백 윙어 조합으로 수적 우위를 만들면 1대2 상황이 반복될 수 있다. 부천은 3백 전술 특성상 양측면 공간이 넓게 노출될 수밖에 없고 광주의 측면 집중 공세를 버티기에는 한계가 분명하다. 특히 수비 전환이 늦는 순간 뒷공간을 내주는 경우가 많아 광주의 날카로운 침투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광주는 측면에서의 수적 우위와 전술적 상성을 완전히 활용할 수 있는 구조를 갖췄다. 반면 부천은 3백 구조의 약점이 그대로 드러나며 광주의 날카로운 침투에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이 경기는 광주가 측면 전개와 압박 강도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홈에서의 이점까지 더해진다면 광주의 선택은 더욱 설득력이 있다. 홈팀 보되그림트 포메이션은 4-3-3이며 호그는 측면에서 과감한 돌파와 컷인 슈팅을 동시에 시도하는 공격 전개축이다. 하우게는 페널티박스 안에서 세밀한 볼 컨트롤과 마무리 감각을 겸비해 상대 수비 뒷공간을 흔드는 능력이 탁월하다. 베르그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전환 패스를 주도하며 템포를 조절하는 플레이로 팀 전체의 흐름을 안정시키고 있다. 보데그림트는 홈에서 높은 활동량과 빠른 전환 플레이를 유지하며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가져오는 힘이 강하다. 원정팀 스트럼 그라츠 포메이션은 4-1-3-2이며 그르직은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를 겸비한 타깃형 스트라이커로 활용된다. 키테슈빌리는 드리블 돌파와 좌우 흔들기 능력이 좋지만 장거리 원정 후 체력 저하가 예상되는 구간에서 날카로움이 떨어질 수 있다. 호르바트는 중원에서 전방으로 연결되는 패스를 전개하지만 강한 압박을 받으면 전환 속도가 늦어지는 한계가 드러난다. 장거리 원정 피로 누적 속에서 중원 압박 강도가 떨어질 경우 상대 역습에 쉽게 흔들릴 위험이 크다. 보데그림트는 홈에서 강력한 압박과 빠른 템포로 경기를 주도하며 전방 삼각편대가 결정력을 보강하고 있다. 스트럼 그라츠는 장거리 원정과 체력 누적으로 인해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 경기는 홈에서 모든 조건을 유리하게 잡은 보데그림트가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셀틱 포메이션은 4-5-1이며 케니는 우측에서 과감한 드리블과 크로스 공급으로 전방을 흔드는 자원이다. 마에다는 왕성한 활동량과 측면 침투를 통해 상대 수비를 끊임없이 흔들며 수비 가담까지 겸비해 전술 밸런스를 맞춘다. 메코아는 중원에서 템포를 끌어올리고 박스 근처에서 2차 슈팅을 시도할 수 있는 강점을 지니고 있다. 셀틱은 홈에서 강력한 압박과 높은 점유율을 통해 경기 흐름을 장악하는 데 익숙하며 후반으로 갈수록 몰아치는 힘이 강력하다. 특히 5명의 미드필더 라인이 좁은 공간에서 빠른 전환을 가능하게 해 상대가 수비 진영을 정비하기 전에 곧장 슈팅으로 이어갈 수 있다. 원정팀 알마티 포메이션은 4-3-3이며 에드밀슨 산토스는 직선적인 돌파와 제공권 경합에서 위협을 가하는 자원이다. 사트파예프는 순간적인 침투와 마무리에 집중하지만 활동 반경이 제한적이라 압박을 받으면 고립될 수 있다. 그로미코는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시도하지만 템포가 느려 상대 강한 압박에 쉽게 끊길 위험이 있다. 카자흐스탄에서 스코틀랜드까지의 장거리 이동은 선수단의 컨디션을 무너뜨릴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특히 과거 1998 프랑스 월드컵 아시아 예선에서 카자흐스탄이 아시아 소속으로 경기를 치렀던 사례처럼 원래 지리적으로 아시아권에 가까운 국가라 유럽 원정에 따른 체력적 부담은 훨씬 클 수밖에 없다. 셀틱은 홈에서의 강한 압박과 중원 주도권으로 경기를 완전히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다. 알마티는 카자흐스탄에서 유럽 무대까지의 장거리 원정이라는 악조건 속에서 체력 부담이 뚜렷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 특히 98 프랑스 월드컵 당시 아시아 예선에 참가했던 카자흐스탄이 이제 유럽 무대에서 이런 한계를 노출한다는 점은 상징적이다. 결국 이 경기는 전술 체력 심리 모든 면에서 셀틱이 압도할 가능성이 높다. 홈팀 바젤 포메이션은 4-3-3이며 최전방 케빈은 순간적인 공간 침투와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으로 상대 수비를 압박한다. 호텔로는 좌측에서 폭발적인 스피드를 활용한 돌파와 크로스로 공격 전개에 직접적으로 개입한다. 샤키리는 과거 유럽 빅리그에서 역도선수 전병관처럼 탄탄한 체구와 균형 감각을 바탕으로 왼발에서 뿜어내는 강력한 중거리와 날카로운 playmaking을 보여준다. 특히 그의 킥 하나로 경기 흐름이 바뀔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샤키리의 무게감이 압도적으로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중원은 공격과 수비 전환 시 짧은 템포 패스로 빠르게 전개하며 홈팬들의 응원과 함께 기동력을 극대화하고 있다. 원정팀 코펜하겐 포메이션은 4-4-1-1이며 무코코는 박스 안에서 한순간의 움직임으로 득점을 노리는 자원이다. 엘료누시는 측면에서 돌파와 컷인을 시도하지만 최근 폼이 들쭉날쭉해 완성도에서 아쉬움이 남는다. 레라고는 중원에서 템포 조율을 맡고 있으나 압박이 강하게 들어올 때 연결이 자주 끊기며 전진 패스 정확도가 떨어진다. 공격 전개는 단조로운 패턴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고 후반 들어서는 체력 저하가 두드러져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특히 원정에서는 수비 간격 유지가 흔들리며 빠른 전환 공격을 버텨내지 못하는 약점을 드러내왔다.
샤키리의 한 방이 이번 경기 흐름을 뒤흔들 수 있다는 점에서 바젤은 확실한 무게중심을 확보했다. 코펜하겐은 원정 체력 부담과 단조로운 전개로 인해 압박을 벗어나기 어렵다. 결국 홈에서 심리적 전술적 우위를 갖춘 바젤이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페네르바체 포메이션은 4-4-2이며 엔 네시리는 제공권과 박스 안 마무리에 특화된 자원으로 공중볼 싸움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할 수 있다. 브라운은 측면에서 스피드와 드리블 돌파로 상대 풀백을 흔들며 크로스 타이밍이 날카롭다. 프레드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압박 회피 능력을 동시에 발휘하며 경험으로 경기 흐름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한다. 페네르바체는 홈에서 경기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며 강한 압박과 에너지 넘치는 플레이로 상대를 끌어내리는 힘이 있다. 무엇보다 튀르키예 홈팬들의 압도적인 열기는 원정팀에게 큰 심리적 부담으로 작용하며 분위기 자체가 경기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 원정팀 벤피카 포메이션은 4-4-2이며 파블리디스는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과 슈팅 정확도로 존재감을 드러내는 스트라이커다. 올스네스는 중원에서 활동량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전개를 시도하지만 강한 압박을 받으면 볼 처리 속도가 느려지는 한계가 있다. 리오스는 전방에서 연계와 침투를 동시에 수행하며 공격의 다양성을 부여하지만 장거리 원정 피로 누적은 경기 집중도를 떨어뜨릴 가능성이 크다. 서유럽 끝자락 포르투갈에서 동유럽 끝자락 튀르키예까지의 장거리 비행은 선수단 전체에 큰 부담을 남기며 체력 회복 속도 또한 늦어질 수밖에 없다. 결국 압도적인 홈 열기와 더불어 이동 피로까지 겹치면서 벤피카는 평소와 같은 템포를 유지하기 어려운 흐름이다. 페네르바체는 홈의 압도적인 열기와 강한 압박으로 경기 전체를 주도할 수 있는 힘을 갖추고 있다. 벤피카는 장거리 이동으로 인한 피로와 낯선 원정 분위기에 직면해 평소와 같은 전개와 템포를 유지하기 어렵다. 이번 경기는 홈팬들의 기세와 전술적 응집력을 앞세운 페네르바체가 반드시 잡고 갈 가능성이 높다.